대정부 질의와 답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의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오염수, 희석된 오염수 자기 마시겠다 이렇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오염수 배출로 의한 피해 국가의 국무총리가 오염수 배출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이를 막거나 또 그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지는 못할 망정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취지로 내가 식수로 마시겠다, 마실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과연 가당키나 한 일이겠습니까? 마실 수 있으면 일본이 왜 바다에 내다 버리겠습니까? 마셔도 아무 이상이 없다, 나라도 마시겠다라고 하는 한덕수 총리의 발언이야말로 괴담 아닙니까? 과연 대한민국 정부가, 대한민국 국무총리가 일본의 대변인이 아닌가, 대변인 노릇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 옳은 일인가 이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태평양 연안 국가들이 국제재판소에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제소 추진을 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왜 말이 없습니까? 임시조치로, 응급조치로 방류 금지 제소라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니 독립국가 대한민국의 대통령 또는 정부가 아니라 일본 정부의 대변인이라는 소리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정당한 목소리를 궤변이라고 처벌하겠다고 위협하지를 않나. 일본도 오염수라서 바닷물과 섞어서 바다에 내다 버린다고 하고 국제사회가 그 피해에 대해서 우려하고 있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어서 내가 마셔보겠다라고 하는 이런 태도로 어떻게 대한민국 국정을 이끌어 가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봄의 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